본글의 목적은 코메니우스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영성을 이해하고 목회 현장에서의 실천적 적용을 나누고자 하는 데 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코메니우스의 영성을 나누고 다음으로 그 미, 그의 믿음, 소망, 사랑의 영성을 살핀 후에 목회 현장에서 실천을 제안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코메니우스의 영성입니다. 코메니우스에게 있어서 영성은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하나님을 향한 응답이고 전인격적 신앙이며 진짜 중요한 요소가 뭐냐면 그 신앙의 삶과 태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코메니우스에 있어서 영성은 더 쉬운 말로는 신앙이라는 말로 해도 무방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의 영성은 세상의 선을 행하는 일에 소극적인 그런 태도의 영성이 아니고 격리된 곳에서 개인적 차원의 기도와 말씀을 묵상만 하는 그런 몰두하는 영성도 아니고 오히려 창조자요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형상을 담는 개인의 차원의 영성을 넘어 세계 개선을 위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공동체적 삶을 지향하는 영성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영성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개인의 경건 이렇게 이해를 해버리잖아요. 코메니우스의 신앙 곧 영성은 개인의 차원의 영성을 넘어서 사회적 책임, 세계 개선을 향하는 그러한 공동체 삶을 지향하는 영성이다. 한마디로 그의 영성은 역동적인 신앙의 태도와 삶을 지향한다. 그래서 이 코메니우스의 영성은 역동적인 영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영성, 경건하면 조용, 정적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일반적인데 이 코메니우스의 영성은 움직임, 액티브한 쪽으로 움직인다는 것이죠. 예, 그리고 그의 영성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성취하는 신앙, 그 삶, 삶의 태도와 양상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코메니우스의 영성은 개인의 차원과 동시에 공동체적 차원의 박해, 평화, 자유, 정의의 가치를 포함합니다. 그래서 코메니우스의 영성을 논하다 보면, 신앙을 논하다 보면 이 네 가지의 가치가 때로는 파편적으로, 때로는 종합적으로 이렇게 들어서 실현하는 쪽으로 이야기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박해, 평화, 자유, 정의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그의 영성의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코메니우스의 영성의 내용을 보면 박해가 이야기가 되고 평화, 자유, 정의가 노래가 되죠. 이런 영성의 내용들을 보고 배우고 받고 경험하고 실천하며 지향하는 수단, 내용, 코메니우스에 있어서는 이게 뭐냐면 곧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라는 것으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코메니우의, 코메니우스의 영성, 그 영성을 실현하는 수단이고 방법이며 그 자체로 체계입니다. 그 속에서 네 가지 가치가 파편식으로 때로는 종합적으로 계속 이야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코메니우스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해, 한마디로 코메니우스의 사랑과 믿음과 소망의 영성은 어떤 것인가? 코메니우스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코메니우스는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과 관련하여 소명과 사명으로 살아야 하는 인간의 실질적 삶의 근본이며 내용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코메니우스에 있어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그 자체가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과 관련해서 소명 그리고 사명으로 살아야 하는 인간의 삶 그 자체이고 근본이고 내용으로 이렇게 본 것입니다. 그래서 에, 아까 우리 정 총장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코메니우스가 지향하는, 코메니우스의 교육신학적 관점에서 지향해야 되는 두 가지 방향성이 있다. 하나는 회개이고 하나는 개선이라고 했습니다. 그 부분이 뭐냐면은 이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과 관련한 사, 소명, 소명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선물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복음이 전해져서 회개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고, 회개한 이후에 그리스도의 사람, 사명을 하나님 자녀로 부름받은 사람, 소명이 된 사람은 다시 사명으로 가는 건데, 이건 개선의 역할입니다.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사회 개선, 그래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영성으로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 또는 밴드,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의 표시, 이것을 바로 믿음, 소망, 사랑의 영성으로 본 것입니다. 코메니우스에 있어서 믿음은 구원과 새 삶을 위한 그리스도의 완전한 공로에 대한 인정이며 신뢰입니다. 보통, 보통 우리가 이제 어떤, 어떤 일을 해 나갈 때 이렇게 보면, 또 진행할 때 보면 목적이나 목표를 이제 보통 설명을 하잖아요. 설명할 때 보통 이제 goal, objectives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한단 말이에요. 그때 이 골, 목표와 목적은 떼어지는 게 아니라 목표가 이어지면서 목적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에서 가장 기초를 형성하는 걸 뭘로 보냐면 믿음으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코메니우스에 있어서 믿음은 구원, 회개함으로 새 사람 되는 것, 그로 인한 새 삶, 새 삶을 위한 그리스도의 완전한 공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하여 이것이 구원이 이루어지고 새 삶이 이루어진다고 진행된다고 보는 신뢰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공로가 아니면 안 된다 하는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게 바로 코메니우스의 영성에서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또한 소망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질 하나님의 언약 성취에 대한 기대입니다. 그래서 소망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내가 새 사람이 되고 새 삶을 개선을 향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그런 영성으로 이제 지향해 나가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들이 내게서 이루어지고 사회 속에서 이루어지는데, 본래적으로 종말론적이지만 그 성취에 대한 기대와 신뢰가 곧 소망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랑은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감사와 실천으로서 실제 내용은 계명에 대한 순종으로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코메니우스에 있어서 믿음, 소망, 사랑을 먼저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요 수단으로 여겼으며 신앙교육의 목적이며 목표로 또한 여겼습니다. 그래서 코메니우스에 있어서 믿음, 소망, 사랑의 영성이라는 것은 그 자체로 신앙의 본질이며 또 수단이며 과정이며 하나의 지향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 소망, 사랑은 동시에 신앙교육의 목적이고 그리고 목표가 되는 것이죠. 이로 인해서 그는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하는, 우리 아까 그 누구입니까? 우리 앞에서 하신 우리 고 목사님께서 거룩한 삼중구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하는 거룩한 삼중구도를 여러 차원에서 만들어냅니다. 예컨대 뭐 정치든 또는 뭐, 그래서 일곱 권의 그 제안서 있지 않습니까? 책 세계사 개선을 위한, 거기서 보면 이러한 이 그, 그, 그 책에서 여러 차원에서 이 삼중구도를 계속 반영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다 읽을 수도 없고 저도 공부도 뭐 많이 한 것도 아닐 뿐더러 에, 전공도 아니에요, 저는. 근데 코메니우스 대교수학이나 번국학을만 보더라도 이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하는 삼중구도를 교육식 차원에서 계속 이렇게 강화시켜 나가고 드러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는 대교수학에서 이렇게 예, 이, 이야기했습니다. 성경에서 배운 모든 것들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연관되어야 한다. 우리가 참된 기독교인이 되기를 원한다면 처음부터 이론적인 게 아니고 실천적인 기독교인을 만들어야 된다. 그 브릿지, 그리고 밴드, 그리고 연결고리, 증표가 곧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코메니우스의 영성이지만 동시에 코메니우스의 신앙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신앙이 곧 영성으로 보는 거죠.
세 번째, 목회 현장에서 실천입니다. 목회 현장의 실천. 목회는 기본적으로 한 사람으로 하여금 최초의 신앙 고백이 있기까지 복음 전도를 하며, 그리고 최초의 신앙 고백 이후에 계속적으로 심화된 신앙 고백을 하도록 주님이 부르시기까지 제자도를 실천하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목회학에서는 봅니다. 그래서 복음 전도의 두 차원이 있다면, 한 사람의 개인 차원에서 보면 한 사람의 예수를 모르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최초의 신앙 고백, 세례받기까지 복음 전도, 이것이 이 코메니우스가 말하는 첫 번째 일 차원, 일 단계의 교육 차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개를 지향하는 새 사람 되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최초의 신앙 고백 이후 세례의 고백이 있잖아요. 공식, 공적으로 최초의 신앙 고백 이후에 그 고백을 강화 심화시켜 가도록 하는 제자도의 실천과 훈련, 이런 것입니다. 이런 것이 우리가 이제 보통 목회로 보거든요. 이런 일이 공동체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교회 목회이고, 개인적 차원에서 하는 것이 양육이라고 하는 말로 이제 우리가 쓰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신앙 고백이 있기까지, 그리고 심화된 신앙 고백의 삶이 반복되도록 다루어져야 할 근본, 그리고 내용, 목적과 목표가 무엇인가가 질문이 되어야 되거든요. 대개 이제 이렇게 현장 목회를 하다 보면 복음전도, 그 이 차적으로는 제자도, 아니면 회개를 지향하고 그 다음에 사회 개선을 향한 책임을 다하는 영성, 이런 사람으로 이렇게 가려고 할 때, 그러면 그 근본, 목적, 내용 도대체 뭐가 프레임이 돼야 되느냐라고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이제 목회 한 이십 년 차거든요. 근데 한 삼 년 동안은 굉장히 헤맸어요. 복음전도 제자들은 맞는데 이 프레임이 뭐여야 되느냐, 구도, 구도, 구도가 뭐여야 되느냐 질문하면서, 이제 사실 이제 우리 정일홍 교수님은, 저는 정일홍 교수님이 독일에서 유학을 마치고 들어오셔가지고 <laughs> 총신대 강의를 시작하실 때 제가 이 기독교 교육과 에, 그 교육 철학회 학과장, 아, 분과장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활동을 하면서 이제 정일홍 총장님을 모시고, 예, 그때 이제 예, 그 우리 교육 철학 분과에서 이제 첫 번째 강의를 들었었거든요. 그때 이제 우리 교수님이 캐티키즘 강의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꽂혀가지고 <laughs> 그때부터 정일홍 교수님 뭐 글 강의 다 쫓아다니면서 열심히 듣고 하여튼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지금도 저는 뭐, 예, 정말 교수님은 인정을 하든 안 하시든 저는 교수님의 제자로 스스로 <laughs> 이러면서 지금 여기까지 와 있는데, 그러면서 그 이 이후에 배운 게 이 그 프레임이 뭐냐면 코메니우스의 영성의 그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그 세 가지를 내용으로 삼고 근본으로 삼고 또는 수단으로 삼고 그리고 또는 과정의 목적으로 삼고 목회를 재해석을 한 거예요. 저 나름대로입니다. 해석을 하다 보니까 목양이 딱딱 들어맞는 것입니다. 이게 교육도 들어맞고, 예, 심방도 들어맞고, 개인 양육도 들어맞고, 딱딱 이렇게 악 뭐라 이게 퍼즐이 맞는다 그럴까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찌 되었든 그 질문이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회개와 개선이라고 하는 면에서 또는 복음전도와 제자도 실천이라는 면에서 그러면 내용이 뭐냐, 목적이 뭐냐, 방법이 뭐냐, 수단이 뭐냐 질문을 하면 대답이 있어야 되는데, 그 대답은 코메니우스는 우리에게 들려주는 거죠. 믿음, 소망, 사랑의 영성이다. 신앙의 체계다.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목회가 한 성도 한 성도를 향한 신앙교육의 평생교육의 실행으로 믿는 목회자라면, 또 기독교 교육자라면 반드시 코메니우스가 본을 보인 것처럼 믿음, 소망, 사랑을 목양의 내용과 목적과 목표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 그냥 편하게 누구든지 교회에서 목회를 하는 사람이라면 그냥 편하게 전통적인 신앙교육의 세 영역이 있거든요. 세 영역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사도신경입니다. 두 번째가 주기도문입니다. 세 번째가 십계명이에요. 우리가 흔히 catechism, 교리교육을 하면은 이 세 것이 근본적인 프레임이거든요. 프레임인데 코메니우스의 믿음, 소망, 사랑의 영성 시스템을 여기에 적용해서 해석을 하면서 풀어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신경은 믿음의 영성으로, 고백의 영성으로, 그 다음에 주기도문은 소망의 영성으로, 주기도문은 하나님 나라 비전이거든요. 소망의 영성으로, 그게, 이것이 곧 뭐냐면 대화입니다. 본래 이 사람이 비전을 공유하는 곳은 대화거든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가운데 비전을 공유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나라 비전을. 이게 소망이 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사랑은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전통적으로 십계명은 우리가 지켜야 될 하나의 윤리적 영역으로 해석했지만 그것은 아니고 세계를 개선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 선교입니다. 아까 우리 주 박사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 진짜 그 도전을 받았습니다. 사실 대답이 뭐냐, 지금까지 믿음, 불신앙이냐 불신앙 이런 식으로 해석했는데 이제는 세계 개선, 가정 개선, 이게 다 사랑이라고 하는 면에서 해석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요, 제가 마지막으로 오 분만 더 쓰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현재 이러한 프레임을 가지고 해석해서 쓰고 있는 몇 가지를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 이 일곱 가지인데 사실은 여덟 가지입니다. 이, 이런 믿음, 소망, 사랑의 영성 가운데서 목회 해석을 전체를 하면서 여덟 가지를 중시하고 있거든요. 이 고백의 영성, 곧 이 믿음의 영성에서 이제 사도신경인데, 요것과 관련해서는 확신이라는 것하고 능력이라는 것을 성도들에게 실천적으로 가르치고 연습을 시키고 이렇게 현, 삶의 현장에서 이제 실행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 능력이라는, 확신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믿음의 영성에서 확신은 다섯 가지인데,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 하나님이 용서하신다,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다섯 가지, 이제 우리가 보통 다섯 가지 확신손이라 했는데 우리 교회에서는 확신손 시리즈로 가르칩니다. 확신손. 그래서 이것을 구체적으로 삶의 영역에서 가르쳐요. 방법을 이제 나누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이 고백의 영성, 이 믿음의 영성에서 하는 것이 뭐냐면, 두 번째는 뭐냐면 능력입니다. 능력. 확신은 신념으로만 남는 게 아니라 믿음의 영성은 삶 속에서 파워를 줍니다. 막 움직이게 만드는. 아까도 우리 코메니우스의 영성의 특징 중에 하나가 역동성이거든요. 정적인 그런 머무름의 영성이 아니라 움직이는 거란 말이죠. 막 움직이는 게 만드는. 그런데 이 움직이게 하는 게 확신이 어디로 가냐면 능력을 불러일으키는 거거든요. 능력을 막 내는데 그 능력이 다섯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예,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둘째는 하나님을 향해서는 말씀을 사모하고, 그 다음에 우리 입장에서는 기도를 드리고, 말씀을 받으면 기도해요. 불신자를 향해서는 복음을 전하면서 사랑을 전합니다. 신자를 향해서는 교제를 합니다. 사랑의 교제, 섬김의 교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확신과 능력으로 표현되고요. 두 번째, 두 번째 이, 이 그 대화의 영성인데 이것은 이제 소망의 영성이거든요. 주기도문을 기초로 하는 이 코메니우스의 그 이 소망의 영성에 대한 해석에서는 중요한 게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말씀이에요. 말씀. 둘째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말씀손을 가리킵니다. 일상에서 어떻게 말씀을 적용해 가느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이런 거 있잖아요. 말씀을 듣는 연습, 읽는 연습, 그리고 공, 배우는 연습, 그 다음에 암송, 체계적으로 자기의 주제별로 집어넣는 연습, 마지막으로 묵상, 입술로 고백하는 연습. 이것이 이제 그 뭡니까 그 말하자면은 그 말씀의 소리. 그래서 이제 손 시리즈 할 때는 말씀 손을 가리키고요. 두 번째 이 소망의 영성에서 두 번째는 뭐냐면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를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누구나 쉽게 하도록, 그다음에 하나님과의 대화의 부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영역별로 훈련을 시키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을 부르는 연습, 그 다음에 하나님, 아까 말씀하신 우리 그 코메니우스의 영성 자체가 자체가 소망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와 실천이거든요. 그래서 이, 그 감사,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다양한 감사들의 표현. 세 번째는 하나님을 향한 나의 부족함에 대한 고백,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거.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 영성. 그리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고백하는 예수 이름으로, 이 다섯 가지를 나눈 거예요. 그래서 말씀손, 기도손으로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이 두 가지가 소망의 영성 관련돼 있고요. 마지막 이 섬김의 영성인데, 이제 우리가 사랑의 영성이라 그러죠. 십계명을 기초로 하는 영성에는 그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근본적으로는 전도고요. 두 번, 세 번째는 양육입니다. 사랑의 섬김을 통해서 일차적으로는 전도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사랑의 섬김을 통해서 없는 자에겐 나눠주고, 부족한 자에게는 채워주고, 내게, 내게 여유가 있는 것은 베풀고 하는 실천적 양육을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예, 관계를 만들어가는 연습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만 한번 해보겠습니까? 관계선 한번 따라해 보세요. 관계선. 이 코메니우스의 글을 읽다 보면 이제 관계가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 모든 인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일 순위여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결혼인데요. 결혼, 이제 가정학교인데, 결혼인데 남편과 아내입니다. 이 부부관계는 하나인데, 부부 모든 관계에 앞서 인간관계는 아내와 남편의 관계로 설명하는 거죠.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부모 또는 자녀입니다. 부모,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의 관계, 자녀로서 우리 부모의 관계를 설명하고, 네 번째는 신자, 함께 이 세대의 개선을 위하여 이 세상의 사회적 책임을 다해서 함께 책임을 져야 될 신자들 간의 관계가 그 마지막, 네 번째이고, 마지막은 불신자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과 관계를 맺어가는 연습을 시키는 것이죠. 이런 차원에서 이렇게 세 가지 영성을 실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나가며 코메니우스의 믿음, 소망, 사랑의 영성을 복음의 본질로 이해하고 목양의 기준으로 삼는다면, 아니 삼아야 되는 거죠. 삼는다면 종교다원주의 시대에서 빠르게 변화하는 세계 속에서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을 대면하는 목회 현장에서, 사실 저는요, 종교다원주의의 세상 속에서 빠르게 급격하게 변화가는 세상 속에서도 이 목회가 힘들잖아요. 여기에는 변화 없는 믿음, 소망, 사랑, 영성이 필요하고 적용이 필요하고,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다양한 부류의 사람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다양한 부류의 사람이라는 게 우리 아까 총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열두 가지의 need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네? 열두 가지, 예컨대 뭐 생존의 욕구, 건강의 욕구, 지식의 욕구, 지혜의 욕구 이런 게 있고요. 또는 뭐 예를 들어서 그 자유의 욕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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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유의 욕구, 예, 소유, 소유의 욕구, 평화의 욕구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는 뭐 명, 명예의 욕구, 언어의 욕구, 도덕적 경건의 욕구 이런 거, 이런 것들이 교회에서 이, 이, 이 군상들을 만나다 보면 얼마나 욕구 표출이 다양한지 몰라요. 어떤 사람은 진짜 명예, 어떤 사람은 언어, 어떤 사람은 건강. 교회 오는 사람이 건강의 욕구가 많아요. 병든 사람 많이 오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은 프레임으로 해석해서 나갈 수 있는 영성이 믿음, 소망, 사랑 영성입니다. 저는 이걸 지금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요 얘기를 지금 해드리고 싶어서 여기 왔거든요. 아무튼 적용을 좀 해보시고 <laughs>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